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았고
너무 좋아서 눈물을 잔뜩 흘렸습니다.
오늘 마음은 또 보석을 하나 건진 것 같기도 하고, 어, 난 이런 걸 더 하고 싶어, 막 이거 더 하고 싶어, 막 그런 생각도 들고요.
교육의 중요한 솔루션들을 전 사회에 확산시키는 일들을 해야겠다.
일방향적인 한쪽 방향으로의 어떤 교육이었었습니다.
방향을 잘 잡아서 가야지, 안 그러면 금방 몰락하겠구나.
학교가 마을이랑 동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. 아이들이 성장하면 마을도 같이 성장하는 것 같고요.
진짜로 믿을 수 있는 얘기는 동료 교사가 하는 이야기, 동료 교사의 경험을 직접 보거나 이걸 나눠줬을 때 이제 의미가 있을 건데.
그러니까 사람마다 고유한 자기의 가치가 있어요. 중요한 건 교육은 그것을 끄집어내고 스스로 해나갈 수 있도록 돕는 과정인 거죠.
이젠 더 이상 전통적인 학습 방법론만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.
우리 교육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서 모든 아이들이 미래 시대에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역량을 갖추는 그런 교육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너무 빨리 뛸 때, 파도 효과를 일으킬 때 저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
왜 이런 생각을 갖지 못했을까?
제가 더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되겠다.
그러니까 아이들의 가능성을 믿어야 된다는 <laughs> 그런 교훈을 좀 얻은 것 같아요.